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쪽파 심을 때 옆 가시다가 시금치 조금 심고, 여기 알타리를 심고, 여기는 홍갓을 심고, 저기는 이제 청갓을 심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이 28일이니까 이제 이거 심은 지가 이제 파종한 지가 18일 됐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한 주먹 섞어, 이게 이제 알타리가 이제 이파리가 한 3장 정도, 4장 막 가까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 알타리 이제 무가 생기려고 이렇게 하여스러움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겼는데 지금 이거 섞어서 이제 버리는 것보다 그냥 조금 더 키워서 이제 김치 한번 담아 먹기 위해서 그냥 더 내비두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약은 안 줬는데 그래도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추워서 그런지 그렇게 뭐 벌레가 심하게 먹거나 이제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지금 이 홍갓인데 지금 이게 이제 보여서 이제 적당히 한 5cm 간격으로 드문드문 이렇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섞어서 이런 것도 이제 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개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제 9월 10일에서 15일이 알타리하고 이 갓이 이제 적기라 그랬는데, 지금 예상했던 대로 이 정도 컸으니까 이제 다음 달 이제 10월 달 크고 11월 초까지 크게 되면 이 정도 알맞게 딱 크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라도 꼭 이 갓이나 알타리나 무슨 뭐 돌산갓이나 이런 거 심으실 때 이제 꼭 이제 9월 초에 일찍 심으면 너무 크니까 한 10일에서 15일경 그때가 적기가 되니까 굉장히 좋겠습니다. 단 경기도 지방은 조금 한 5일 정도 땡기고 남부 지방은 한 10일 정도 늦춰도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 천안 중부 지방, 충청도 지방이니까 요때가 가장 좋아서 이렇게 이제 알타리 여기 저기서 저까지 이제 두 봉 뿌렸고, 여기는 이제 갓 조금 뿌렸습니다. 근데 시금치는 뿌렸더니 그게 너무 가물어 가지고 요거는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조금 더울 때라 요 시금치가 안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3일 전에 다시 뿌리고서 이제 덮어놨으니까 이제 그때 시금치 다시 잘 나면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거 할 거는 특별한 거는 없고 그냥 참 가물으면 물이나 한번 뿌려줄까, 뭐 알타리는 거름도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 갓도 얘기 안 하면 거름이 많이 필요해서 수분만 있어도 잘 크는 거니까 뭐 정 노랗고 못 크면은 혹시라도 이제 앞으로 비가 뭐 10월 달에도 한두 번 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비 온다 그러면 비 맞으면서 뭐 NK비료 조금 던져 주시던지 아니면 요소에다 가리 조금 섞어 가지고 이렇게 사이사이다 비 온다 그러면 놔놓게 되면은 요 또랑 같은 데다 뿌려주면은 그거 녹아서 들어가면은 이 갓이 노랗고 잘 못 크고 알타리가 이렇게 이 야들야들하고 녹색을 안 띠고 너무 노랗다고 요런 사이다가 이제 뭐 비료 조금 뿌려서 이렇게 긁어주게 되면은 비 한번 맞고서 더 잘 클 수가 있고, 그러고서 이제 또 혹시 이제 뿌리고서 이제 물을 대실 수 있으면 물을 한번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은 잘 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많이는 안 심었어도 요 알타리하고 갓 9월 10일경에 심었는데 오늘 18일 됐는데 요 정도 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컸어 그래도. 이거 다 섞어야 돼. 이거 너무 보여.